어벤져는 약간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하지만 200랭크 넘는 사람이 3명, 뭐 이 정도면 충분하죠. 뉴비분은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 플레이 스타트.
노래 틀어주세요.
노래요? 노래는 글쎄요. 잠시만요. 노래를 그러면은 원래는 안 틀려고 했는데 하나 틀어볼게요. 아주 웅장한 노래. 이거다, 이거. 자, 신파이널 피날레! 자, 갑시다. 보그단과 어울리는 브금이에요. 가자! 금방이라도 죽을 것 같은 이 느낌!
Oh.
이것이 바로 GTA지! 와, 내 캐릭터가 살아나고 있어. 오케이, 좋았어. 나이스 샷! 갑시다. 난 언제든지 죽을 준비가 되어 있다. 가자!
Bubum Nava.
나이스!
장비를 정지합니다. 정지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다이나믹하게! 난 금방이라도 죽을 수 있어.
정지가 안 돼. 정지시킬 수가 없어.
이 노래를 들으니까 에너지가 정말 솟아나는 것 같아. 가자! 왼쪽! 여기서 오른쪽! 그래 그래. 나 비질란테는 언제든지 파괴가 되어 준비가 되어 있지. 가자. 아하! 아! 안돼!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발사! 자, 이쪽으로. 서버가 터질 것 같은 느낌. 네, 정상입니다. 가자! 나이스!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제발, 제발, 제발! 나이스 샷! 와, 타이밍. 와, 살았죠? 이것이 바로 브금의 힘. 오케이, 발사! 나무! 네, 나무 조심해야죠. 아니야, 그 드립은 안 돼! 그 드립은 안 돼! 이런, 벌써 나오고 말았구만. 그죠? 지금 브금이 끝났습니다. 아! 괜찮아요. 이쪽도 길이 있습니다. 자, 난 날아갈 거야. 난 어릴 때부터 날아가는 게 꿈이었는데, 아니 여기서 벽타기를 왜 해? 자, 멋있는 장면 실패했죠. 머쓱하구만. 자, 이쪽으로 갈게요. 이쪽으로. 자, 이쪽이야. 발사! 가자. 가자. 다 왔어. 다 왔다고. 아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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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여기를 네가 올라오면 안 되지. 그지? 와, 벽 없었으면 큰일 났다 진짜.
Oh shit, I'm sorry.
죄송합니다. 이거는 내려갈 수 있을까 근데? 아니, 어떻게 해야 되지? 저 잠시만요. 여기서 떨어지면은 죽진 않을 거예요. 자, 죽진 않을 겁니다. 끼야!
아니! 오, nice! 자, 여러분들 의도한 겁니다. 어쨌거나 미션에 실패하지 않았으니까 이걸로 된 거죠. 오케이, 좋았어. 고수가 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한테는 그 뭐야, heavy sniper rifle이 있습니다. 바로 이거지, 바로 이거지. 발사! 근데 폭발탄이라서 두 발 쏴야 돼요. 아니, 여기서 폭죽이 왜 나와? 폭죽 발사기! 빵! 자, 행복하죠? 이것이 바로 폭죽 발사기입니다. 자, 긴장해서 방구를 끼신 레킹님, 그럴 수 있죠. 다음에는 ULP 미션입니다. 방탄복 꼭 챙기고 와야 돼요. 잠시만요. 무기상점 좀 갔다 오겠습니다. 좀만 기다려주세요. 자, 여기 없어요. 무기상점이. 어딨니? 어디 있니? 자, 여기까지 날아가겠습니다. 약간 좀 거리가 멀군요. 가보도록 할게요. 준비를 철저히 해야만 미션을 손쉽게 깰 수가 있습니다. 항상 철저히 준비하는 것, 그것이 바로 피날레를 깨기 위한 한 걸음입니다. Nice. 어? 거기 있어요? 어디요? 아니? 방탄복이 거기 있다고? 아하! 아, 여기 무기상점이 있구나. 만약에 말씀을 안 주셨다면은 멀리까지 갈 뻔했어요. 방탄복! 이거 nice. 10개 사야죠, 10개. 자, 가봅시다. 이번 건 어렵지 않을 거예요. 자, 이쯤에 한 명 있을 거예요. 잡고, 그리고 여기도 앞에 한 명 또 있거든요. 잡고, 그리고 여기도 한 명 있는데 잡으셨나? 그리고 여기 앞에도 한 명 있어요. 잡고, 그리고 이쯤에 잡으셨네. 밑에 한 명 또 올 거거든요. 여기 있죠? 잡고, 자, 갑시다.
Nice.
그러면은 여기 앞에 세 명이 또 있어요. 자, 이쯤에 아하! 잡고 위에서도 내려옵니다. 아, 잡으셨네. 가자 가자. 여기서 두 명 나옵니다. 발사! 너도! Nice shot! 좋았어. 제발 제발. ULP야. 버그 걸리면 안된다. ULP야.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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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움직인다. 다행이다. 여러분들 ULP가 안 움직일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정말 답이 없습니다. 리방을 해야 될 수도 있고, 점프하고 내려가. 그리고 여기서 잠깐 ULP를 기다려주겠습니다. 쟤는 오래 걸리니까. 아저씨? 아저씨? 아니! 아니! 네가 나한테 와야지. 아저씨 이쪽으로 오세요. 저기요. 아저씨? 아저씨? 여기로 오세요. 아우, 깜짝 놀랐네 진짜. 움직이란 말이야 제발. 어? 어우, 정말 안 온 줄 알았잖니? 자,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아저씨 이쪽으로 오세요.
아저씨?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아저씨? 네, 그쪽으로 가세요. 아저씨 맘대로 하세요. 인픽은 실제로도 엄청나게 셉니다. 오프레스 MK2를 상대로도 지지 않죠. 방금 누구 떨어진 것 같은데? 잠시만요. 갑시다. 아마 잘못 봤을 거예요. 방금 누가 떨어진 것 같은데, 저희의 목적은 ULP 요원을 데려다 주는 거니까 그대로 가겠습니다. 가야죠. 응? 왔다! 아니, ULP가 떨어졌어? 그래, 아저씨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싹둑이는 나이트봇이 좋을까요? 빵떡이가 좋을까요? 저는 일단은 싹둑이만 써봤습니다. 나이트봇은 아직 안 써봤어요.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저 잠시만요. 아저씨 안 일어나는데? 잠깐만요. 오. 자, 가십시오. 가십시오. 전 뒤에 탈게요. 아, 옆에 탈게요. 옆에. 어우, 깜짝 놀랐네 진짜. Nice shot. 오케이, 좋았어. 들어갑시다 이제. 끝. 이번 미션은 clear. Clear. Nice shot. 응? 자, 끝났죠? 끝났는데 설마 설마 이거 4명이서 동시에 들어와야 돼요. 이런 젠장! 또 버그 먹었어! 날 화나게 하다니 진짜. 여러분들 지금 버그 먹었습니다. 자, 다시 하겠습니다. Assault 들어주고 인벤토리 방탄복 풀피 만들어주고 달립니다. 가자. 가겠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빵. 조심조심. 자, 이쯤에서 장전해주고 발사. 그리고 와서 발사 발사. 오케이. 이쯤에서 장전해주고 발사. Nice. 자, 쌩쌩 달려볼게요. 내려와야죠. 왼쪽 와서 직진 발사하고 이 친구는 잘 쏴줘야 돼요. 발사. 그리고 여기서 내려가면 됩니다. 자, shotgun 장전 한번 해주고 다시 내려갑니다. 어딨어? 여기 있죠? Nice. 뭐야? 자, 여기서 이쪽이죠? 자, 다 왔습니다. 끝. 자, 지금 보트에 불이 붙었거든요. 빨리 가야 돼요. 빨리빨리. 터지진 않을 겁니다. 자, 이쯤에서 내리자. 뛰어내려!
You what?
Minigun! 자, minigun 준비됐죠? 아니야, 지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자, 이쯤에서 슬슬 부금을 준비해 볼게요. 자, 여기서 잠시만요. 아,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니잖아. 자, 미리 켜놓겠습니다.
He has control of all your systems.
됐습니다. 자, 이제 방종각!
Call out for help.
방종각!
You have to.
아니요, 일단은 이거 끝나면은 이제 방송을 꺼보려고 합니다.
Pension contribution.
이거 이제 완료 처리되면은 방송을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Bugged all to hide.
오케이, 좋았어.
You know the bugs exist. Good luck.
Good luck!
We don't need luck.
Nice shot!
I always wanted to say that between us, we are.
오케이, 좋았어. 점점 생방 시간이 늘어나고 있는 세팅씨.
Lead me back to the facility.
Nice.
I'll be in contact when I have a plan.
자, 드디어 끝났습니다. 싹두가 수고했어. 여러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오, nice. 예상 수익 118만 달러. 과연 얼마가 들어올지. 자, 59만 달러. 성공적입니다. 매우 성공적이에요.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오케이, 좋았어. Nice. 자, 지금까지 저의 방송을 봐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자, 그렇다면은 방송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다음 주에 봐요. 자, 그렇다면 세팅이었습니다.